자, 이게 쉘 다이버였나요? 게임 이름이? 자, 쉘 다이버 엔딩을 볼 준비를 현재 다 마쳤습니다. 그래서 모든 테크는 다 뚫어놨고요. 모든 테크 다 뚫어놔서 이제 마지막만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은 고철, 처음에 있던 그 고철이 있고요. 그 다음 맨 끝에가 이제 버섯. 물론 원래 아 그래 수정이지. 그 다음에 수정이지. 수정 딱 뚫고 그 다음 뭐야 버섯. 그 다음에 이제 수정인데요. 다음은 수정인데 제가 미리 수정을 해놨어요. 네, 그래서 수정 딸깍하고 그래도 기분만 좀 내야지. 자, 수정 딸깍 오케이. 그래서 마지막은 이제 이거 생명의 물약 100개입니다. 좀 제가 오버로 만들어가지고 200개나 만들었는데요. 예, 뭐 어차피 스킬 다 찍고 다 찍어놔가지고. 그래서 됐습니다. 모든 스킬도 다 찍었고요. 지금 네, 모든 스킬 다 찍어놓은 상태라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딱 하면은 마지막으로 해먹 수리. <laughs> 야, 이 씨발 해먹 하나 수리하는데 뭐는 씨발. <laughs> 예, 이런 샹. 아니 근데 해먹 저거 하나 수리하는데 저렇게 많이 든다고? 에라이 씨. 그러면 잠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저거 금방이에요. 저거 금방이야. 들어가서 하면 끝입니다. 참고로 수정태는 이것도 이렇게 피나요. 안 피도 돼요. 아깝네요. 넘어갑시다. 아, 리트 할걸. 그리고 이거 기다리면 될걸요? 이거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? 저 무지개만 팔려도 금방일 것 같아서.
이거 보고 느낀 게 있습니다. 사람들이 왜 오토를 왜 그 매크로 같은 거를 잘 이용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나 지금 작업장 돌리는 느낌이야. <laughs> 생각외로 꽤 걸리네? 아닌가? 한 번 갔다 왔는데 8Q? 8Q면은 아, 한 번만 더 갔다 오면 되네요. 한 번만 더 갔다 옵시다. 여기도 마지막인데 꽉꽉 채워서 가져가. 어, 뭐야. 네, 꽉꽉 채워서 갑시다. 자, 이제 아이고 좀 대기해 봅시다. 열심히 저거 팔리는 거 보면서. <laughs> 돈 다 모았네. 근데 마지막에 해먹 하나 수리하는데 10Q 들어가는 거는 샹 너무 개 에바 참치 아니야? <laughs> 자, 다 팔렸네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, 그래, 마지막 엔딩은 여기서 다 합시다. 자, 여기서 그래서 해먹 수리까지 해서 쉘다이버 엔딩을 봤습니다. 이제 가서 자면 끝인가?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게임 쉘다이버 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, 대화가 하나도 없는 그냥 간단한 느낌이라서 그냥 좀 얘기를 좀 그냥 대충 유추를 좀 해보자면은, 스토리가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마을이 다 망가지고 황폐해진 거지. 그래서 그런 마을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자원을 모아서 이제 마을을 수리해 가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오는 거고.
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전체적인 느낌으로 해먹 수리하는 김에 전 겸사겸사 다 같이 하는 듯한 느낌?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 게임 플레이 타임은 한 제가 지금 풀 타임 몇 분, 몇 시간이더라? 내가 한 3시간, 한 4시간? 4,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? 내가 지금? 전 한 5시간 정도 걸렸네요. 그래서 쉘다이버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아, 스토리가 그거네. 거북이가 장수의 상징이잖아요. 그리고 되게 오래 살잖아요. 이제 잠을 자는데 몇백 년씩 잔 거야. 그리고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마을을 분명히 다시 이제 수리해놨는데 이제 몇백 년이 지나니까 이제 다시 황폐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<laughs> 다시 이제 멸망하고 얘가 또 해먹 수리하겠다고 다시 또 살려놓고 <laughs> 그다음에 다시 또 멸망하고 이런 느낌인 것 같네요. 재밌었습니다. 이 게임을 선물해주신 라코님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게임 쉘다이버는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